네, 안녕하세요. NURGIGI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더블유에이치에프씨 투 사 강 이 경기 외모지상주의 이도규 vs 싸움독학 쌈닭입니다. 우선 두 캐릭터의 프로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도규는 외모지상주의 세계관 최상위권 강자 중 한 명입니다. 이도규는 더블유에이치에프씨 투 십육 강에서 오도아를 꺾고 팔 강에 진출했으며 더블유에이치에프씨 투 팔 강에서 백예린을 꺾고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이도규는 타고난 피지컬과 야성을 바탕으로 전투하는 캐릭터입니다. 이도규의 신장은 이 미터를 훨씬 넘으며 몸무게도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은 나갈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짐승처럼 상대방을 물어뜯거나 상대방의 급소를 서슴없이 공격하는 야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맷집과 힘이 매우 뛰어난 최원석에게 인간의 약점을 난타당하고도 충격을 입지 않았으며 주먹 한 방으로 성난을 수 미터 날려버리며 벽에 처박아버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도규는 매우 훌륭한 스승이기도 합니다. 종건과 준구를 키워냈으며 사대크루 헤드 장현을 키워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예나와도 잘 놀아주는 모습을 보여주며 제자 육성이 아니라 육아도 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도규는 최동수 회장을 도와 에이치엔에이치 그룹을 설립한 열 명의 천재 중 한 명이며 그 중에서도 싸움의 천재라는 별명을 가진 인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영 세대 시절에도 영 세대 전설로 불리는 김갑용의 최측근이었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쌈닭은 싸움독학 세계관 최강자 중 한 명입니다. 쌈닭은 더블유에이치에프씨 투 십육 강에서 종건을 꺾고 팔 강에 진출했으며 더블유에이치에프씨 투 팔 강에서 백성준을 꺾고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쌈닭은 왜소한 피지컬을 지닌 캐릭터지만 완성도 높고 다양한 기술과 뛰어난 응용 능력을 바탕으로 전투하는 캐릭터입니다. 쌈닭은 거의 모든 무술의 파해법을 알고 있으며 거의 모든 무술을 다룰 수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세계를 돌아다니며 길거리 싸움을 하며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로건 그레이시와 백성준이라는 강자를 잡아내기도 하였습니다. 쌈닭은 특수부대에 소속된 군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쌈닭은 전쟁에 참전하여 박진철 대령과 함께 전쟁을 승리로 이끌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무명은 쌈닭이 자신의 부대의 전설이라고 부르며 존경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쌈닭이 노쇠하고 운동을 그만둔 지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특수부대 출신 암살자가 발포하는 총을 피할 만한 저력을 가졌다고 평가하였습니다. 그렇게 전성기 시절 쌈닭은 권총 정도는 우습게 피할 만한 스피드를 지녔을 것이라고 추측됩니다. 네, 이렇게 두 캐릭터의 프로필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두 캐릭터를 다섯 가지 더블유에이치에프씨 공식 기준을 바탕으로 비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 이도규는 무술을 수련하지는 않았지만 길거리 싸움에 특화된 기술인 개싸움을 바탕으로 전투합니다. 이도규는 버팅을 하는 척하면서 사람의 눈을 물어뜯거나 누워있는 사람을 무차별적으로 밟아버리는 등 격투기 대회에서는 상상도 하지 못한 방식으로 전투하는 캐릭터입니다. 또한 타격기도 매우 뛰어난 캐릭터로 보이기에 그래플링을 제외하면 기술의 완성도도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쌈닭은 거의 모든 무술의 파해법과 공략법을 알고 있으며 그 방법을 사용하면 유호빈 같은 일반인도 프로 선수에게 대항할 만큼 강해집니다. 그렇게 이미 프로 선수의 레벨을 아득히 초월한 쌈닭이 자신만의 파해법을 사용한다면 매우 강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쌈닭은 특수부대 출신이기에 군용 무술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격투 무술이 아닌 발레와 같은 운동도 수련하였을 것으로 추측되어 기술의 다양성이 매우 뛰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기술에서는 쌈닭이 이도규에게 앞서갑니다. 두 번째, 힘. 쌈닭은 피지컬이 왜소한 캐릭터라고 소개된 적이 있으며 힘도 그렇게 강한 캐릭터는 아닌 것으로 묘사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필살기인 쌈닭 금지 기술을 사용하면 파괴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하며 누구와 싸워도 이길 수 있다고 소개됩니다. 이도규는 박태준 유니버스에서 박만덕, 소피아와 함께 피지컬이 가장 거대한 캐릭터입니다. 또한 피지컬에 걸맞게 엄청난 파워를 보여주는데요. 성요한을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성요한에게 스치는 것만으로 성요한은 생채기가 났으며 박형석이 무영석으로 변하려고 하자 발로 밟아버려 완전히 기절시키는 모습도 연출해내었습니다. 또한 움직이는 트럭을 들어올리는 괴력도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힘에서는 이도규가 쌈닭에게 앞서갈 것으로 추측됩니다. 세 번째, 맷집. 쌈닭은 아직 자세한 전투 장면과 전력을 다하는 장면이 공개되지 않았기에 정확한 맷집을 유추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특수부대에 복무하며 전쟁에도 참가한 전적이 있다는 점과 로건과 성준에게 타격당하고도 전혀 충격을 입지 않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태권도와 상대하기 위하여 복부를 강하게 단련하였기에 맷집도 뛰어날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도규는 맷집이 매우 뛰어난 캐릭터로 왕호춘처럼 고통을 못 느끼는 것이 아닌 충격 자체를 받지 않는다고 언급된 적이 있습니다. 최원석이 이도규의 약점을 난타하여도 성요한이 무차별적으로 폭행하여도 이도규는 충격 자체를 입지 않는 엄청난 맷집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방어에 최적화된 신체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맷집에서는 이도규가 쌈닭에게 앞서갈 것으로 추측됩니다. 네 번째, 스피드. 이도규는 피지컬이 크고 외관상 뚱뚱하기 때문에 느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성요한은 이 돼지 이 덩치에서 나올 수 있는 스피드가 아닌데 라고 말하며 이도규의 스피드를 고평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도규는 모든 전투를 할 때 대부분의 공격을 허용하며 뛰어난 맷집이 있기에 회피를 주로 하는 스타일도 아닙니다. 그렇기에 스피드가 특출난 캐릭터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쌈닭은 노쇠한 시점에도 총을 피할 수 있는 저력을 가지고 있으며 전성기 시절에는 전쟁에 참전하여 수십 수백 발의 총을 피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성준과의 대결에서는 순식간에 성준의 뒤로 이동하여 양손 고막치기를 사용하는 스피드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에 스피드에서는 쌈닭이 이도규에게 앞서갈 것으로 추측됩니다. 오 다시 일 경험. 이도규는 영 세대 시절부터 활동하며 그 명성을 쌓아왔으며 최동수 회장을 도와 에이치엔에이치 그룹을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든 이후에도 백호인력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쌈닭은 전세계를 돌아다니며 길거리 싸움을 하며 수많은 강자들을 상대하였으며 특수부대에 복무하며 전쟁에 참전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든 이후에는 전투를 전혀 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경험의 양에서는 이도규가 앞서나 경험의 질에서는 쌈닭이 앞설 것으로 추측됩니다. 오 다시 이 변수.
쌈닭은 모든 무술의 파해법을 알고 있기에 프로 선수들과의 대결을 잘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도규는 어떠한 무술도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본능과 야성, 개싸움을 바탕으로 싸우며 피지컬도 매우 거대한 캐릭터이기에 쌈닭이 평생 만나보지 못한 상대이며 제대로 된 파해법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쌈닭이 이도규에게 끌려다닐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렇기에 변수면에서는 이도규가 쌈닭에게 앞서갑니다. 네, 이렇게 두 캐릭터를 다섯 가지 더블유에이치에프씨 공식 기준을 바탕으로 비교해봤습니다. 이제 각 캐릭터를 지지하는 사람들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도규가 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도규가 신체 능력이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격투기 대회에서는 삼에서 사 킬로그램을 기준으로 체급을 구분하는데 이도규와 쌈닭의 체급 차이는 대충 잡아도 이십 체급은 차이가 나 보입니다. 또한 이도규는 덩치에 비해 매우 빠른 캐릭터이기에 쌈닭이 이도규의 모든 공격을 회피할 가능성도 희박해 보입니다. 또한 이도규는 야성과 개싸움을 바탕으로 전투하기에 쌈닭이 이도규의 싸움 방식에 대응하지 못하고 패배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저는 쌈닭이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쌈닭은 노쇠한 시점에도 총을 피할 수 있다고 언급되었으며 과거 전쟁에 참전하여 전쟁을 승리로 이끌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특수부대에서도 레전드라고 불리우며 높은 명성을 지녔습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무술을 공략할 수 있으며 길거리 싸움 경험도 매우 많기에 실전 경험도 매우 많습니다. 그렇기에 쌈닭이 이도규에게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두 캐릭터를 지지하는 사람들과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도규와 쌈닭 중에 누가 더 강할 것 같나요? 더블유에이치에프씨투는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컨텐츠입니다. NURGIGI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더 강할 것 같은 캐릭터에 투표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